해보면 안녕하세요. 뭐 해보면 나오겠지 뭐. 자, 거미인간 해봅시다. 아이 시끄러. 뭐야 이거는. 뭐 있어 저 한자잖아 근데. 뭐야 이거. 야 여기 뭐 있어. 오, 드래곤 공속 아니 빠르지? 공속 빠른데? 어? 이 두 배 소리 하는 게 아니라 원래 좀 빠른데 이거? EUD인가 이거? 뭐야 이거? 뭐야 킬수 많이 먹으면 뭐 어떻게 진화하나 이거? 뭐 진화 그런 거 없나? 뭐야 이게 끝이야? 이게 끝이에요 하이드님? 이게 끝이야? 이 좀 뭐 드래곤 공격 속도가 존나 빠른 거 말고 끝? 뭐 진화 그런 거 아니에요? 막 거미가 진화했다 하면서 막 이거 분명 저 하트는 존나가 써있을 거야. 이거 존나 무의미한 게임인데 하트가 써있는 것 뿐인 것 같아. 몰라 나도 지금 이게 다지? 데미지는요 88이에요. 88. 그러면 오, 뭐 줬어, 뭐 줬어, 뭐 줬어. 킬! 어? 아. 님들. 야, 게임 속에 게임하자. 제 닥템을 피하시죠. 안 피하시면 죽습니다. 네, 피하시죠. 제 닥템을 피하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죽습니다. 소울도 피하세요. 소울도 뒤집니다. 닥템을 피하라. 이건 거미 게임이 아니야. 닥템 피하는 게임이야. 하아! 덤벼라. 네, 닥템을 피하라. 소울도 피해. 뭐하는 거야. 너무 느리잖아 저거. 파랑아. 재밌게 하고 있었는데 왜 그래. <laughs> 죽었다고 지금 징징대는 거야 지금? 너 죽었다고 지금? 아, 이거, 이런 저글링 잡고 뭐합니까? 내가 죽여서 튕겼다고? 그런 억지가 어딨습니까, 이거. 예? 히드라도 나오네, 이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닥템이나 피해. 이 게임의 목적은 이런 잡몹 잡는 게 아닌 닥템 피하는 게 주 목적입니다. 씨, 나와, 그냥, 씨. 나와, 그냥. 저 기다리기 귀찮다. <laughs> 자, 여러분, 추천 절차 혹시 아직까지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한 번씩만. 야, 이거, 씨, 녹화 양 1분도 안 되겠다, 이거. 아이씨. 또 하기도 그렇고.